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쉬 하늘의 원장입니다. 네, 어휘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에이비씨에 주어져 있는 어휘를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nefit, risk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명사로 쓰였고요. 반의어 관계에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Benefit이라고 하는 건 혜택이고 이득이라는 뜻이고 risk라고 하는 건 위험이잖아요. 그래서 to 뒤에 나와 있으니까 어, 운동선수의 몸에 이득인지 어, 아니면 위험을 주는지 반의어 관계로 나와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다음에 embrace는 포용하다 이런 뜻이어서 다 받아들인다 이런 뜻이고 resist는 저항하고 거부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새로운 기술을 포용하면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쓴다는 얘기고 어, resist는 저항한다는 뜻이니까 역시 반의어 관계로 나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return이라고 하는 단어는 돌아감이라는 의미죠. 복구, 회복 이런 의미인데 force 어, 회복을 복구를 force 했다는 건 복구를 했다는 뜻이고요. 어, 강요하다 이런 의미니까요. 그 다음에 prohibit이라고 하는 건 금지하다 이런 의미죠. 그러면 역시 이 두 개도 반의어 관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두 개 중에 어떤 맥락이 전체적인 주제에 가장 잘 어울릴지 판단해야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echnological advances, 기술적인 발전은 will enable, 가능하게 할 것이다. enable이 오형식 동사를 쓰여서요. to부정사 여기 쪽이 목적 보어가 되고 high perform athletes가 목적어가 될 텐데 and를 기준으로 이 to가요. move, jump, hit, improve 이렇게 걸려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 목적 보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high perform이라고 했으니까 수행 능력이 뛰어난, 그래서 이제 잘하는 어, 뭐, 높은 수준을 자랑하는 그런 운동선수들이 더 빠르게 움직이고 더 높이 점프하고 그 다음에 더 세게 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들의 consistency, 어, 견실함이라고 외우셨죠? 견실함이라는 말은요. 어, 강조의 con이고요. sis가 stand에서 온 거거든요. 꾸준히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꾸준함이라고도 번역이 되는 단어인데요. 그들의 어떤 꾸준한 기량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해 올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통해 이 글은 어떤 기술적 발전에 관한 이야기고 운동선수들로 하여금 이런 뒷부분이 가능하도록 하게 만들어준다는 뜻이구나 정도 키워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뒤에를 근데 보니까요. However, 그러나 라고 뒤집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이 제시된 이후에 나온 however는요. 굉장히 어, 존재감이 좀 있는 거죠. 왜냐면 뒤에 also라는 표현을 써서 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뒤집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때 however는요. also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어, 순접이어서 강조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역접이어서 완전히 대조다라고 갈 수도 있는데요. 기술적인 발전이 어떤 도움도 주지만 하지만 이런 것도 나온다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사실 여기까지만 읽어서는 어, 답이 뭔지 알 수 없고요. which 이하를 보니까 which 이하가 앞에 있는 애를 설명해 주는 거거든요. May not stand up.
To the increased force of forces of movement 이게 돼 있잖아요. Stand up 이라는 건 서 있다 이런 뜻이고 어디에 대해 서 있다 이런 말이어서 stand가 그래서 참다라는 의미까지 가는 거거든요. 증가된 어떤 움직임의 힘, 운동력에 참아낼 수가 없게 된다. 그러면 이 어, 운동선수의 몸이 이러한 증가된 움직임의 힘에 어, 저항할 수가 없고 참을 수가 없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건 당연히 리스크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때 increase 피피로 쓰여서요. 증가된 위험 역시 carry 어, 수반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대조의 의미로 쓰인 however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however가 다소 앞부분에 나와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인 발전이 도움을 주기도 하겠지만 어, 운동선수의 몸에 이런 부담을 줄 수 있다, 어, 위험 요소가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As a result, 그 결과 항상 인과관계를 말할 때 쓰는 게 as a result가 되겠죠. 앞에 어떤 기술적인 발전이 운동선수의 몸에 무리, 위험을 줄 수 있는 그런 원인 때문에 그 결과 injury monitoring, 그래서 그 부상을 계속 감시하는 것이 critical, 중요합니다. critical은 important랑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In order to, to부정사만 나와도 뭐뭐하기 위하여라고 해석할 수 있지만 in order가 붙으면 백 퍼센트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뭐뭐하기 위하여라고 반드시 해석하셔야 되겠죠. 뭘 하기 위해서냐면 prevent harm, 어떤 harm이라고 하는 건 이제 해 이런 의미니까 여기서는 부상 정도의 의미, 그러니까 injury란 단어를 바꿔 쓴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엘리트 운동선수에게 가해질 어떤 해나 부상 같은 것들을 막기 위해서가 되겠고요. who가 나온 걸로 보니까 주격관계 대명사로 관계사절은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athletes를 꾸며주는 거나 라고 할 수 있고요. who 뒤에 동사가 나온 걸로 봐서 백 퍼센트 주격관계 대명사구나 라고 파악하실 수 있겠고 new technology, 새로운 기술 을 포용하는지 저항하는지 봐야 되겠는데 이 사람들이 엘리트 athletes가 새로운 기술을 받아 들여야 그거에 수반하는 부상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injury monitoring이 필요하다고 얘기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B에서는 embrace를 골라야 되겠다. A good example, 이제 예를 들어준다는 얘기죠. 어, 이제 예시의 시작이 되겠고요. 하나의 좋은 예는요. Can be found. 발견되어질 수 있는데 in the rush. Rush라고 하는 게 원래 돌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엄청난 막 붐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막 이런 무늬가 쇄도하고 막 이럴 때 rush라는 표현을 쓰는데 to부정사라고 하는 rush가 되겠습니다. 어, to부정사를 막 하려고 했던 그런 붐이 있었다는 거고 그 to부정사란 무엇이냐면 install이 다시 삼형식 동사에서 synthetic turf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근데 그 합성, 인, 합성 또는 인조.
이게 synthetic이라는 뜻이고 turf란 단어 우리가 그 구천사십사 번에서 했었죠. 그 astroturf라고 하는 텍사스의 어떤 그 야구장에 설치했던 그 지붕이 너무 다 그 투명 유리판이어서 잔디가 아, 그래서 이제 선수들의 어떤 fly ball을 잡는 거에 문제가 생기자 어, 지붕에다가 페인트를 칠했더니 천연 잔디가 죽게 돼서 그때부터 인조 잔디를 개발하게 됐다. 그래서 이제 astroturf라고 하는 잔디가 생겨나게 됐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때 turf 했었는데 그래서 이게 잔디란 뜻이고요. grass랑 같은 의미로 보면 되겠죠. 그거를 축구장에 삼십 년 전에 어, 설치하려는 그런 붐에서 좋은 사례를 찾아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은요, could run faster. 이때 could는 어, can의 과거형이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더 빠르게 달릴 수 있었고, the jump higher on the, on the artificial turf. artificial 앞에서 얘기했던 synthetic하고 같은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인조 잔디에서 더 빨리 뛸 수도 있었고, 더 점프도 높아졌다. 그러니까 기량은 좀 더 좋아지긴 했지만, the rate of injuries exploded. explode는 일형식 동사로 폭발적으로 증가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부상의 비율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인간의 joint라고 하는 건 관절인데요. 관절이 could not withstand the force. stand가 붙었으니까 여러분들 바로 stand로 갈 수 있겠죠. 앞에서 참다, 견디다 이런 의미 있다 그랬잖아요. 영어에서 with라고 하는 건 뒤로 이런 의미에서 참아내는 걸 의미하는 건데 그 힘, 그러니까 이제 지면 관절이 그 인공 잔디랑 다 마찰을 일으키고 그다음에 이제 오는 그런 부담과 무리 같은 것들이 견뎌낼 수 없기 때문에 부상의 비율이 더 증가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As a result, 그 결과, 여기서 말하는 그 결과는 예시 속에서의 그 인조잔디 때문에 이제 관절 같은 등의 부담이 커졌다라고 하는 그런 결, 원인 때문에 그 결과 운동선수와 코치들은요, return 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어디로요? To natural grass field. 어, 자연, 천연, 천연 잔디 구장으로 다시 회복할 수밖에 없었다. 뭐 하기 위해서요? 이게 가는 게 자연스럽잖아요. 그래서 force a return으로 가주면 좋겠고 뒤에를 마저 읽어보면 어, 운동선수들의 어떤 커리어, 경력과 건강을 보호하려면 다시 천연잔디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force라는 동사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